여러분, 소통 잘 하시죠? 직원들하고 얘기 잘 하시고 애들하고도 대화 잘 하시죠? 잘한다고요? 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놀랍게도 우리 문화에서 소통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CEO들, 잘난 분들, 높은 분들이 소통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옆에서 보면요, 훈계를 하고 있거나 지시를 하고 있거나 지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러니 가족과도 직원들과도 관계를 맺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죠. 소통한다고 하는데 제대로 안 되니까 오히려 이게 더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소통만 잘해도 많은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의미의 대화, 소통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이건 물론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제 생각에 우리 문화에서의 소통은 정말 힘이 듭니다. 먼저 언어적인 소통 기술을 배우십시오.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저는 표정부터 한번 바꿔보시라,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 아우, 짜증나. 그리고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입으로 해도요, 잠시는 통합니다. 그러나 그건 금방 드러납니다. 대화의 기술이 아니라 자세부터 먼저 바꾸라는 뜻입니다. 아, 좀 부족한 우리 직원이지만 그래도 우리 부서원이어서 참 고맙다. 이런 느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쳐다보십시오. 그 여러분의 눈빛, 표정, 이 따뜻한 마음이 놀랍게도 상대에게 전달이 됩니다. 리더란 그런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상대에 대한 이해와 존중, 배려가 어떻게 기술을 통해서 상대에게 전달되는가, 이것이 진정한 소통인 것입니다.